안녕하세요. 나라라 삼남매 중고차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 제네시스DH 되겠습니다. 오늘은 컨디션 가격을 떠나서 가장 최근에 입고된 차량 위주로 4대, 7월 3일부터 7월 10일까지 입고된 차량 중에서 사고 웬만하면 없는, 웬만하면 완전 무사고 위주로 4대 준비해봤습니다. 그럼 살펴보겠습니다. 330의 사륜 프리미엄 1800만원, 16년 최초 등록 94,000km, 연식 대비 주행거리는 짧은 편이고요. 검정색입니다. 7월 3일에 입고되어 있습니다. 외관 상품화 작업, 광택 작업 해놨기 때문에 굉장히 깔끔한 편이고요. 전동 시트 운전석 들어가 있습니다. 시트 컨디션도 굉장히 좋습니다. 까지거나 해진 부분, 오염된 부분 없이 굉장히 양호한 편입니다. 핸들 컨디션도 정말 좋습니다. 해지거나 오염되거나 까진 부분 없습니다. 정말 차량 관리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 전방 주시하면서 차량 주행 상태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정말 편리하고 안전한 옵션. 기어봉 그리고 조수석까지 열선 통풍 같이 들어가 있고 블루링크 그리고 각종 컨트롤러 되겠습니다. 내비게이션 및 공조기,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좁은 골목길이나 주차할 때 사각지대를 예방할 수 있기 때문에 정말 편리하고 안전한 옵션 되겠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전동 트렁크도 이 옵션도 정말 편리한 옵션 되겠습니다. 메모리 시트, 그리고 차선 유지, 그리고 리어 커튼 버튼, 그리고 2열 공조기 등등 버튼들 각종 컨트롤러 되겠습니다. walk-in 시트 들어가 있고요. 엔진룸, 그리고 타이어도 정말 많이 남아 있습니다. 성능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이 차량 용도 변경 이력 없고 교환판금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불량 미세누 누수 불량 하나도 안 찍혀 있습니다. 특이사항 보시면 보험 이력이 있는데 40만 8천원 있습니다. 40만 8천원 정도면 정말 경미한 판금 도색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다음 차량 살펴보겠습니다. 굉장히 강렬하고 멋있는 파란색 차량입니다. 청색 차량 330 사륜의 프리미엄 차량입니다. 병적 관리한 차량이고요. 시운전 강력 추천하는 차량입니다. 1429만원, 14년 최초 등록에 16만 6천 킬로, 청색 남색 7월 7일에 입고된 차량입니다. 외관 정말 깔끔하고요. 멋진 색상입니다. 멋진 휠 들어가 있고요. 엔진룸, 전방 센터페시아, 시인성 좋은 계기판, 기어봉, 조수석까지 열선 통풍 같이 들어가 있고 블루링크 들어가 있습니다. 조수석, 메모리, 전동 시트죠. 전동 시트, 운전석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2열 공간도 정말 쾌적합니다. 핸들 컨디션 정말 좋고요. 까지거나 오염되거나 해진 부분 없습니다. 연식이 좋거나 주행거리가 짧아도 전 차주분께서 손에 땀이 많으시면 핸들이 많이 까져 있는 상황 차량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내비게이션 및 공조기, 후방 카메라 굉장히 잘 나오고요. 2열도 열선, 각종 컨트롤러 되겠습니다.
Walk-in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 정말 안전하고 편리한 옵션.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 있기 때문에 동승객들에게 굉장히 큰 개방감을 선사합니다. 트렁크 공간까지 성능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용도 변경 이력 렌트 찍혀있지만 교환판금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불량 미세누유 누수 불량 하나도 안 찍혀 있습니다. 이 차량 내차 피해 이력 2회에 있는 보험 이력 2회에 있는데 2회에 86만원이면 정말 경미한 판금 도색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다음 차량 살펴보겠습니다. 330 사륜 프리미엄 차량 되겠습니다. 1430만원이고요. 14년 최초 등록에 14만 2천 킬로 검정색 7월 9일에 입고된 차량입니다. 차량은 정말 깔끔하고요. 운전석 전동 시트, 2열 공간도 정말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핸들 정말 관리 잘 되어 있고요. 시인성 좋은 계기판, 전방 센터 fascia, 내비게이션 및 공조기, 기어봉, 조수석까지 열선 통풍 같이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도 굉장히 잘 나옵니다. Walk-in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2열 커튼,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 있기 때문에 동승객들 당연히 굉장한 개방감 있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 전방 주시하면서 차량 주행 상태 확인할 수 있어서 굉장히 좋은 옵션, 하이패스 룸미러, 그리고 차선 이탈 방지, 리어 커튼, 각종 컨트롤러 2열, 엔진룸, 타이어 휠도 컨디션 너무 좋습니다. 성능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용도 변경 이력 없고 교환판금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불량 미세누유 누수 불량 하나도 안 찍혀 있습니다. 이 차량 특이사항 없는 차량이고요. 그럼 마지막 차량까지 살펴보겠습니다. 마지막 차량 3.3 사륜의 프리미엄 차량이고요. 1인 신조 차량입니다. 1450만원, 16년 최초 등록 18만 9천 킬로, 연식 19만에서 20만 가까이 가이지만 굉장한 이 차량의 장점은 1인 신조, 그리고 흔치 않은 대형 세단의 흰색 차량, 흰색 바디, 그리고 20만 킬로 넘지 않았기 때문에 성능 보증을 받아 보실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저렴한 가격, 흰색의 7월 10일에 입고된 차량입니다. 외관 굉장히 깔끔하고 이쁜 차량 되겠습니다. 운전석 전동 시트, 2열 공간 정말 상태 좋습니다. 핸들도 정말 컨디션 좋고요. 시인성 좋은 계기판, 전방 센터 fascia, 내비게이션 및 공조기, 기어봉 조수석까지 열선 통풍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2열 열선, 그리고 2열에서 그 조수석 앞자리 의자 조절할 수 있는 버튼, 그리고 리어 커튼, 그리고 각종 오디오 컨트롤러 되겠습니다. Walk-in 시트 들어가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선루프, 파노라마 선루프로 동승객에게 큰 개방감을 줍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후방 카메라, 헤드업 디스플레이, walk-in 시트, 엔진룸, 그리고 타이어도 정말 많이 남아있습니다. 컨디션 정말 좋은 차량이고요. 성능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용도 변경 이력 없고 교환판금 하나도 안 찍혀 있습니다. 불량 미수류 누수 불량 하나도 안 찍혀 있습니다. 이 차량 내차 피해 이력, 보험 이력 있는데 2회에 130만원이면 굉장히 미미한 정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제가 준비한 차량 오늘 여기까지고, 제가 준비한 차량 말고도 원하시는 색상, 옵션, 키로수, 가격대 문의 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찾아드리겠습니다. 나라라 삼남매 중고차 전국 탁송 전액 할부 매입까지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